니네 뭐하노 지금? 응? 니네 뭐해? 엄마 하지 마세요. 엄마 왜 이러세요? 이리 와. 가만히 있어. 엄마 왜 이러세요? 이러지 마세요. 부끄럽서워요. 화가 나요. 부끄럽게 왜 이러세요? 가만히 있으라 했지. 아, 그냥 가. 저리 안 가? 가란 말이야, 제발. 아우, 지겨워 죽겠어. 맨날 맨날 나만 따라와 다녀. 아우, 정말. 아, 귀찮아 죽겠어. 저리 가. 금방 못 떨어졌지. 그래, 알았어, 갈게. 아우, 저 왼수. 아우, 미치겠어, 내가 정말. 아우, 이쁜 건 알아가지고. <laughs> 참.